안녕하세요. 저는 수월 수양 주자골에 사는 선우 할머니입니다. 아니, 내가 그 광고, 어디서 차를 타고 가서 그 배관 청소하는 광고를 봤어. 내가 차에서. 차를 봤어. 차에서 봤는데 그 사람 보고 내가 물어봤거든. 배관 청소를 하면 이 무엇입니까, 이게 그렇게나. 배관 청소를 하면 보일러 난방기도 작게 나오고 수도세도 작게 나온다고 그 소리를 내가 한 10년 전에 들었었거든. 우리는 11시에 심야 보일러 들어오는데 들어오면은 새벽 때에 따뜻하거든. 금방 안 따뜻해지고. 근데 이 틀어놨고 바로 좀 올라와서 보면 금방 훈훈해져가 있어.
그전에는
안 그랬지. 이 바닥이 차갑거든. 이 바닥이 이렇게 따뜻 안 했거든. 근데 요즘에는 하루 종일 방이 따뜻해. 지금 11월 달 일 되면은 보일러 값이 한 20 얼마씩 나왔거든.
근데 지금
그런데 지금 저 달에 6만 얼마 났더라니까. 그 옆에 있는 사람한테 권하고 싶어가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, 이야기를 한번 해봐. 배관 청소하면 진짜 효과 있다. 그리 많이 하는데도 사람들이 당장 그래도 그걸 못 느끼는가 봐. 그건 다 생각 차이겠지만은 또. 빨리 따뜻해지고 난방비 적게 나오고 그게 이제 이거 효과 있는 거 아닌가 봐. 그지요?